네, 안녕하세요. 로또 인사이트입니다. 로또 구매하시기 전에 제가 방금 올려드린 이 저희 로또 인사이트 채널에 게시물에 보면은 구독자 전용 조합으로 해서 깜짝 이벤트로 50개의 조합을 일단 올려놓았습니다. 얘는 제가 별도로 제외 20수를 따로 또 적용을 해서 한번 이 조합을 올려놓은 거니까 한번 가져가실 분들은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26년은 붉은 말의 해라고 합니다. 제가 매주 이런 돈의 기운이 들어오는 영상과 사진들을 한 번씩 올려드릴 테니까 로또 구매하시기 전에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 좋아요와 댓글 눌러서 더 많은 행운과 좋은 기운 서로 나누면서 곱절이 되고 배가 되는 로또의 26년 붉은 말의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당첨되세요. 감사합니다.